예, 오늘은 서창 장날입니다. 서창 장날입니다. 예, 맛있는 잡채도 있고, 여기 부추전도 있고, 예, 얼른 여 전라도 꼬막, 별거 꼬막도 있습니다. 이렇게 꼬막도 있습니다. 예, 여기는 이렇게 떡도 있고, 예. 생선도 있고, 우리 할매도 있고, 여 생강도 있고, 어? 여기 모가네, 모가. 여기 모가. 여기 뭐 안전해서 이런 기계도 있습니다. 예, 이런 데도 있습니다. 예, 해산물도 이렇게 많아요. 장날 오시면 됩니다. 4일하고 9일입니다. 아, 여기 뻥튀기 아저씨도 있습니다. 여기 뻥튀기 아저씨도 있습니다. 여기 뻥튀기. 근데 기계는 옛날 기계는 아닌데, 예, 뻥튀기 아저씨 계십니다. 예. 아니, 요거. 자, 뻥, 뻥. 자, 여러분 기대하세요. 뻥 합니다, 뻥. 어제 남자, 예, 뻥 합니다. 자, 준비하시고, 준비하시고, 쏘세요. 어? 뻥 하십니다. 네.
어제 남창장도 찍었는데 어제 막 파일이 잘못돼갖고 날라갔습니다. <laughs> 다시 서창장 찍으러 왔습니다. 자, 우리 이제 장군이 보러 왔습니다. 뻥튀기 찍었습니다. 자, 여기는요 서창 초등학교입니다. 서창 초등학교에 그 다음에 요렇게 서창장입니다.